안녕하세요, abec 목형입니다. 오늘은 선라코리아 아르페 전기자전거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세미 카고 바이크입니다. 카고 바이크는 보통 좀 더 긴데 뭐 그렇진 않아 가지고 세미 카고 바이크라고 본사에서 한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이제 이렇게 리뷰했던 상품들을 할인해서 판매를 하니까요. 문자 주시면 저희가 할인해서, 우선 썬나는 중국어로 하면 쓴나겠죠. 중국에서 메이저 브랜드입니다. 기술력이라든지 공장 자체가 크다 보니까 어느 정도 보증이 돼 있는 거고요. 썬나와 한국의 대표님이 만나가지고 썬나 코리아라는 회사가 이제 탄생이 됐습니다. 수출 목적으로 만들어진 브랜드고요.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이미 뭐 많은 브랜드들을 예전부터 오래 하셔가지고 뭐 엄청 뭐 배터리라든지 잘 하시는 분이 만드는 거라, 어, 이지라이더, 뭐 마이클 블라스터 뭐 등등 썬나코리아 홈페이지에 가시면, 예, 있습니다. 그래서 제품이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. 뭐 홈페이지도 깔끔하고 상세 페이지도 깔끔하게 잘 돼 있는 거 보시면 썬나코리아가 어떤지, 예, 그런 것도 좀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유튜브를 처음에 시작할 때 손님들이 댓글로 단점부터 좀 소개를 해라. 그래서 단점부터 소개를 먼저 좀 해드리면, 보시면 헤드 쪽이 좀 높게 좀 세팅이 돼 있어요. geometry상 올라가다 보니까 약간 높은 게 뭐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죠. 개인적으로는 여기 좀 더 짧았으면 어땠을까, 예, 이렇게 접이식을 안 하고 여기를 짧게 했으면 어땠을까 생각이 좀 들고요. 그 다음에 보시면 스탠드가 옛날 스타일 스탠드가 들어갔어요. 보강이 나중에 좀 되지 않을까. 그 스탠드는 뭐 좀 더 좋은 걸로 교체를 하시면 되니까 무거운 짐을 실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아마 교체가 필요해 보입니다. 그 다음에 또 장점이자 단점이 접이식이 안 돼요. 많이 안 접으시는 분들은 보통 접이식 하면은 일반보다는 한 십만 원 정도 비싼데, 가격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좀 프레임은 오히려 더 튼튼해요, 접이식보다. 그래서 장단점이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장점으로는요, 제가 주관적으로 자전거 예쁘다 이렇게는 손님들한테 얘기는 잘 안 하거든요. 예, 근데 이 제품은 이뻐 보이는 이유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, 보시면 이제 선들이 다 안으로 internal로 들어가 있어요. 저쪽이 더 빠지죠, 선이. 예. 그래서 가운데 다운 튜브 쪽에 보통 선들이 여기에 막 이렇게 너덜너덜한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다운 튜브에 싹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쁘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. 예, 보통 요런 것들은 정비가 좀 불편하긴 해도 깔끔해 보이는 게 요즘에 전기 자전거 추세 같기도 하고요. 그래서 그런지 뭔가 유럽 느낌이 난다 그렇게들 많이 말씀하시는데, 저 또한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어마어마한 장점이 있습니다. 예. 검정색 같은 경우에는 기계식 브레이크 십 암페어 모델인데 구만 원. 예. 그 다음에 화이트 유압식 브레이크에 삼성 이십 암페어 배터리 백이십구만 원. 예. 저희도 처음에 이 가격을 듣고 주문을 엄청 많이 했어요. 왜냐면은 백이십구만 원이라는 가격으로 스펙이 삼성 그 셀이 들어간 배터리에 유압식 브레이크에 샥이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세미 타이어에, 예, 백이십구만 원이면 진짜 엄청 싼 거거든요. 그러니까 타사랑 비교했을 때 보통 사십구만 원짜리 좀 비교를 해보면 거기에 뒤에 리어 샥 십만 원, 그 다음에 팻 타이어 십만 원, 그러면 한 백육십구만 원이라고 봐야 되거든요. 아르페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가 브랜드는 아니고 그렇다고 나쁜 건 아니에요. 그 다음에 그 기아도 흔히 아는 브랜드의 기어는 아닙니다. 그런 것까지 고려해도 한 백오십구만 원 정도에 출시될 법한 그런 자전거인데 지금 백이십구만 원에 출시가 됐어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도 메리트가 있어서 주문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디자인적으로나 뒤에 뭐 짐받이 아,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실을 수 있는, 앞에도 홀이 네 군데가 있어요. 그래서 좀 다양하게 카고로 쓸 수 있는 그런 메리트가 있어가지고 뭐 배달용이라든지 등등 뭐 활용도가 좋고 가격도 너무 싸기 때문에 아주 저희도 주문을 많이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좀 말씀을 드리면요, 상세 페이지에 너무 잘 나와 있지만 기본적으로 당연히 예상하듯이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고요. 그 다음에 최대 출력은 칠백오십 와트입니다. 뭐 소포 고투라는 그런 모터인데요. 우선은 저희가 이제 구동을 해봤을 때는 힘이 뭐 넘쳐나는 것 같고 메이저 브랜드에서 선택한 제품이라 뭐 안정감이 있을 것 같고요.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자, 이쪽은 십 암페어, 이쪽은 이십 암페어. 예, 약간 크기도 조금 달라요. 예, 무게도 좀 가볍고, 예, 그래서 삼성 셀이 둘 다 들어가 있고, 그러면 십 암페어 같은 경우에는 파스 일 단 기준으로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, 그 정도 가고요. 그 다음에 이십 암페어 같은 경우에는 파스 일 단 기준 백 킬로미터. 예, 스로틀만 당기면은 반이라고 보시면 돼요. 크랭크는 사십팔 티에 백육십오 밀리미터 크랭크가 들어갔고요. 색상은 유광 화이트, 예, 그 다음에 무광 블랙 두 가지가 나오는데 색깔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무게는 이십사 킬로그램고요. 그 다음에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앞뒤로 서스펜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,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프레임은 알루미늄 프레임이고요. 타이어도 이제 콤패스 타이어라고 알기로는 그 엠티비라든지 그런 데서도 많이 쓰는 거멀 타이어 쪽에서는 색깔이 좀 예뻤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여기 보시면 예, 콤패스 타이어가 들어가서 가격이 그렇게 저가형 타이어는 아닌 좋은 타이어가 들어갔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. 그 다음에 여기 전원 버튼을 이제 눌러주고 있으면은 켜지는데, 여기는 이제 모터 파워, 배터리, 속도, 총 거리, 예, 그게 나타나고요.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라이트가 켜져요. 뒤쪽에 라이트가 이제 나오고요. 시트포스트는 삼십 점 사, 네, 그 다음에 최대 하중은 자전거 백이십 킬로그램으로 높게 설정이 됐어요. 접이식 자전거가 아니다 보니까 최대 하중도 좀 늘어난 것 같아요.
조립이 거의 다 돼서 와요. 박스 처음에 딱 뜯었을 때 아, 여기 제품 퀄리티가 어떤지 저희도 좀 느껴지는 게 있거든요. 박스를 열면서 보니까는 이제 박스 재질도 엄청 두껍고, 그다음에 포장도 전기자전거 치고는 깔끔하게 잘 포장이 돼 있어서 제품의 퀄리티가 좀 느껴졌습니다. 조립은 난이도는 이제 엄청 쉽고요. 앞쪽에 이제 조립하실 때는 선만 잘 안 꼬이게, 예, 조립을 해주시면 되고, 유압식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쪽 부분이 살짝 좀 덜 조여져 있어요. 여기를 좀 더 조여 주셔야 되고, 그 다음에 더 낮추고 싶으시면 요 정도는 자르셔가지고 더 밑으로 내릴 수가 있습니다. 낮출 수가 있고, 스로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포함은 안 돼 있고요. 아직 인증이 안 된 상태라, 예, 뭐 모양은 만약에 달면 이런 식으로 스로틀 모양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저희가 이제 임시로 한번 달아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구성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박스에 뭐 이렇게 들어있어요. 페달하고 반사판하고 설명서, 여기에 이렇게 다 조립하시고 이렇게 감싸주시면 돼요. 예, 조립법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앉았을 때 높이는 모습은 이런 느낌이에요. 예, 예. 그래서 폐타이어라 승차감이 아주 좋은 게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완전히 내렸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. 예. 예, 그 다음에 끝 서비스로 질문 좀 받아볼게요.
그 자전거 전용 도로에 들어갈 수 있는
네, 전기 자전거는 다 자전거 전용도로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
핸들이 좀 높아서 여자가 타기에 적합한지,
아무래도 키가 너무 작으신 분들은 이게 위로 이렇게 너무 올라가니까 적합하진 않을 것 같고요. 핸들바라든지 뭐 다른 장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시승해 볼 수 있는
아예 그럼요. 시승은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
오남이랑 잠실점
예, 오남점, 잠실점 둘 다.
제품이어서 뭔가 에이에스 될지 모르겠는데,
우선 중국 제품 다 한국에 있는 전기 자전거는 거의 다 중국 제품이고요. 본사가 이제 선라코리아 본사가 파주에 있기 때문에 에이에스라든지 그런 부품들은 조달이 잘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저희 매장에서 사신 분들은, 예, 저희가 어떻게든 에이에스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.
뉴스 보면 그 중국 자전거에 대한 사람들이 걱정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
그거에 대해서.
거의 다 이제 중국 자전거인데, 우선 배터리 폭발 사고 때문에 그러시는 것 같은데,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삼성 셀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내려갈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배터리를 좀 과도하게 오랫동안 충전을 하시거나 습기가 찬 환경에서 있다든지 그런 관리 부주의로 의한 폭발이 대부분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일반적으로 부분에서는 그렇게 막 폭발이 나지는 않고, 아직까지는 저희 샵에서 나간 물건 중에 그런 물건은 없었긴 했습니다. 이상으로 선라코리아 아르페 모델 어제 들어왔거든요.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마치는데, 저희가 이제 곧 이제 이백 명이 됩니다. 지금 백구십삼 명인데 구독 버튼 한번 좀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도 좀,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